大丈夫ですか? 거의 예정보다 한 30분 뒤에 출발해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여기 일본의 마스야마라는 되게 시골 마을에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여기서 비행기를 타고 마스야마에서 도쿄로 넘어가는 날인데, 제가 지금 여행 유튜브를 뭐 간간히 취미로 시작한 지 1년이 됐지만 해외에서 국내선은 타본 적이 없거든요. 이번에 마스야마에서 도쿄로 가는 비행기가 제트스타라는 엄청 초저가 항공을 타고 가는데, 제가 수화물을 추가해서 7,000엔대가 나왔는데 수화물을 추가를 안 하면은 4,500엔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4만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건데, 이번에 이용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 좀 기대도 돼서 오늘 한번 일본 초저가 비행기 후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마스야마 공항은 진짜 작아요, 진짜. 문득 궁금해지네. 일본에서 일본 갈 때 외국인은 여권을 쓰는지 안 쓰는지. 정확히 딱 2시간 전에 도착했어요. 아직 카운터를 안 하나 본데 지금 준비하고 계신다. 이제 열렸어.
お荷物お預かりします。
すいません。
いえいえ、大丈夫です。キャリーオン継続させていただくので、お荷物大丈夫。
어씨, 이거 7kg 넘으면 안 되는데. 大丈夫ですか?
大丈夫。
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Second floor security check.
Second floors. 오케이.
Three this bag is a security check and by yourself.
오케이, 오케이. 우와. 신기하다, 되게. 오케이 ですか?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여기 보면은 원래는 7kg 밑으로만 돼야 되는데 그래도 잘 해주셨어요. 원래 저가 항공사가 진짜 0.1kg만 넘어도 진짜 웬만하면 다 붙이는데 확실히 일본 분들 진짜 친절하신 것 같아. 와, 해외에서 domestic departure lobby 가본 건 진짜 처음이다. 여기 에히메가 귤이랑 온천으로 진짜 유명해서 그냥 세상 어딜 가든 귤밖에 없어. 온 세상이 다 귤이야. 귀여운데?
フライトレシートです。お待たせしました。
이게 젊었을 때, 아 물론 지금도 젊긴 한데 <laughs> 내가 진짜 어렸을 때는 뭐 특산품, 기념품 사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슬슬 보통 저가 항공을 되게 좀 꺼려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수화물 관련된 규정이 너무 깐깐하고 그리고 기체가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좀 많이 흔들리고 서비스가 좀 별로라서 좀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데 약 4만 원치 비행기를 일단 끊었는데 뭐 아까 보신 대로 규정이 그렇게 깐깐해 보이진 않아요. 뭐 저한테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잘 넘어갔고 서비스도 대체적으로 좋은 것 같고 아직까지는 이제 기체만 안 흔들리면은 진짜 일본 가실 때 저가 항공 진짜 타도 좋을 것 같아요. 복선 탈출. 거의 지연 같은 건 약간 좀 있는 게 지금이 3시 27분인데 이 보딩 타임이 원래 3시 10분이거든요. 이래놓고 가버리는 거 아니겠지? 지금 44분인데 이제 되나 본데. Boarding 시간이 원래 10분이고 출발이 40분인데 45분에 일단 보딩을 합니다. 사실 이런 저가항공사가 굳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지연 출발하는 경우는 사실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이거 저가항공이라고 단정 짓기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시원한데? 에어컨 빵빵하고. 아, 근데 하나 불편한 거 찾았어. 제가 비행기를 진짜 많이 타봤지만 여기 그 그물로 이렇게 보관하는 데가 없는 곳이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없어. 그리고 원래 이륙하기 전에는 얘를 이렇게 빼야 되거든요. 그때 담을 게 없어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히 생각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좌석 간격이 좀 많이 좁아. 의자 제치기도 조금 눈치 보이는? 일단 2시간 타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예정보다 한 30분? 30분 정도 뒤에 출발해.
確かめください。
얼마나 흔들릴지 기대된다.
お子様のシートベルト救助の際に注意を置くためのライトと笛も。
기압이 조금 있기는 한데 못할 정도는 아니야.
シートベルトはないようしてください。
야, 이런 건 처음. 이렇게 일본의 저가 항공을 한번 이용해봤는데 저는 전반적으로는 진짜 대만족이었습니다. 물론 이제 초저가 항공이다 보니까 좌석이 좀 불편한 것도 있었고 기체가 다른 비행기보다 좀 흔들리는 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만 원이란 메리트가 너무 커서, 그리고 크게 또 불편하진 않았거든요. 그리고 사실 일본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철도 교통 비용이 진짜 사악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다 감안했을 때 4만 원으로 이렇게 비행기 갈 수 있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이제 도쿄 숙소로 가보겠습니다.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Tschüss. 여기다 여기. 작년에 왔던데 또 왔어요. 똑같은 거 먹으려고. 감사 메시지 남기고 이제 가보려고요.
あ、1年前に来てくれたんですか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好み焼きはとっても美味しかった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どこから留学生ですか？
旅行。
旅行で。
え、松山愛してる。松山좋아요。
韓国？
はい、韓国から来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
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じゃあね、バイバイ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어우, 기분 좋아졌다. 저는 뭐 요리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도쿄로.